대기오염의 주범으로 꼽히는 탄소산화물과 질소산화물. 그런데 최근 미세먼지와 같은 새로운 대기오염 물질은 늘어난 반면 오랫동안 골칫덩어리였던 이른바 전통 대기물질은 줄어드는 것이 포착됐다. 대기오염물질에 대한 정부의 관리가 강화되며 수많은 기업들이 노력한 덕분이다. 여기 질소산화물을 획기적으로 줄인 보일러 버너 기업이 있다. 독자적인 연소 기술로 국내 산업용 버너 업계의 선두를 달리고 있는 수국이 그 주인공. 환경과 에너지 효율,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수국의 창조 경제는 무엇이었을까? 도심을 가득 메우고 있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 그리고 초고층 빌딩들. 이 수많은 건물 안에서 온수를 만들어내는 곳은 어디일까? 바로 각 건물 지하에 있는 기계실이다. 가정용 보일러와 마찬가지로 모든 건물의 온수는 기계실의 보일러에서 만들어진다. 그렇다면 보일러의 핵심 기술은 무엇인지 살펴보자. 30년 넘게 산업용 버너의 길을 걸어온 기업 수국이다. 산업용 버너에선 국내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인데 보일러에 에너지를 불어넣는 핵심 기술이 바로 이 산업용 버너에 달려있다.
산업용 버너란 불을 붙여서 열을 내는 장치입니다. 보통 보일러에만 사용하는 장치로만 알고 계신데요. 소각로 버너라든지 흡수식 냉온수기라든지 그런 쪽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목욕탕이나 이런 쪽에서 주로 물을 데피는 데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개수가 걔한테 많이 되는 사람이 일단 튼튼한 이거에다가 그다음에 이거는 뭐 엄청나게 잘 만들어 놓고 착화 안 돼가지고 다 그걸 착화 테스트에 대한 것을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있고, 이것 같은 경우 해서 그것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
보일러의 열 효율은 산업용 버너의 기능으로 판가름난다. 그렇게 버너는 곧 열 에너지의 중추인 셈이다. 특히 버너는 독자적으로 사용되기보다는 다른 열 설비와 함께 사용되는데 이런 설비상의 작은 차이가 큰 영향을 끼친다.
유속계획이 우리 막 연설문제 지나가는데 사실 방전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를 사이즈를 변경한다 아니면 뭐 없앤다 이런 거는.
그렇다면 수국은 버너를 설계할 때 어떤 점에 치중해왔을까? 국내 산업용 버너의 약 70%가 이곳에서 생산된다. 하지만 수국이 처음부터 버너를 제작하는 기업은 아니었다. 1982년 수국은 봉제업체로 시작했지만 창업주는 노동집약적인 섬유산업의 미래를 밝게 내다보지 않았다.
그때 창업주의 머릿속을 스친 아이템이 바로 산업용 버너였다.
그 봉제 사업은 잘 아시지만 그 후진국형 아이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봉제 사업은 언젠가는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렇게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로 넘어갈까 생각을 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계속 찾고 있는 중에 이제 이렇게 버너라는 아이템을 알게 되고요. 이 기계 사업은 이렇게 노하우가 있을수록 사업이 더 이렇게 굳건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당시 대중목욕탕의 온수 가동 방식은 대부분 중유 보일러였고 사람이 직접 조작하는 수동 방식이었다. 게다가 대부분의 버너를 외국에 의존하는 상태였는데 이것은 수국이 완전 자동 형태의 가스버너 개발을 떠올린 계기가 되었다. 수국의 판단은 정확했다. 사업을 시작한 지 몇 년 되지 않아 가스버너의 수요가 폭증했기 때문이다.
이 설명해 주는 거야 내가 지금. 이 염공도 없습니다.
당시 수국은 대형 빌딩 보일러에 들어갈 가스버너 생산을 이미 마친 상황이었다. 국내 첫 개발이었던 것이다. 지금은 200여 종의 버너를 생산할 만큼 성장한 수국. 이런 도약의 배경에는 정확한 시장 예측 그리고 발빠른 행동이라는 전략이 맞물려 있다. 일찌감치 버너의 연소기술 방식을 바꾼 것도 그중 하나다. 그렇다면 보편적인 버너의 연소 원리는 어떻게 될까?
대기 중의 공기는 21%의 산소와 79%의 질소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가스 배관으로 일정한 압력으로 공급되는 연료와 1대 14의 비율로 혼합하여 연소실에서 연소시키는 원리를 말합니다.
이런 연소 과정에서 화학적 반응에 의해 발생되는 것이 질소 산화물이다. 상온에서의 질소는 다른 원소와 거의 반응하지 않는 불활성 기체다. 즉, 화학적으로 안정돼 유해물질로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다.